아우. 와, 멋있는데?
À 10h34. Je vous rappelle également qu'un agent de propreté va passer parmi vous pendant votre trajet. Je compte vraiment sur vous.
저는 에어비앤비에 먼저 도착을 했는데요. 너무 좋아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문을 열고 따라란따 일단 거실이 미쳤어. view가 미쳤어. 오, 오, 소파도 있고 미친 것 같은데? 식탁도 있고 그리고 여긴 침실. 침실 view도 미쳤어요. 저 여기 살고 싶어요. <laughs> 나 여기에 살아야 될 것 같은데? 오. 그리고 너무 귀엽고 여기는 어머 이것도 너무 귀엽고 부엌도 완전 귀엽고 <gasps> 너무 귀여운데? 아무튼 저는 그래서 빨리 이제 친구를 잠깐 만나러 나가볼 거예요. 나 잘하는데? 이야. 어때, 어때? 괜찮은데?
괜찮아.
그치?
역시 미대.
그치, 그치. 나 괜찮은데?
진짜 예쁜데?
그치?
응. 이를 약간 얘랑 대칭 맞게.
오케이, 오케이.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약간 여기쯤 끝나게.
대충 맞게. 여기, 오케이, 오케이.
어. 디업이 좋아해.
오.
너무 담배 같지 않아?
아, 담배야.
저희는 이제 곧 탑니다. <laughs> 신이 난 시연 씨. 이 구도 뭐예요? 오. 너도 한식파지, 시연아. 시연아, 너 술 마셔봤어? 부모님이 한 번도 주신 적 없어? 아, 막걸리. 막걸리 정도는 뭐. 너네 막 친구들 술 마시고 이러지 않아? 잘 없어? 하긴 나도 중학생 때까지는 그런 친구, 아, 뭐 양아치들 말고는 우리 여기 대고 야, 홍진이 먹어야지 해볼래?
언니가 맨날 하는 거.
어?
언니가 맨날 하는 거.
그러니까 하자고. 그래서 할 거냐고. 빨리 시작해.
아, 같이 해, 같이.
어, 같이 해.
이렇게 잡아야 돼?
아니, 그냥. 아, 막 얼굴 나오게 하라고.
알았어.
양치 먹어야지.
이게 뭐야지?
갑자기 너무 수치스러웠어.
식사가 두 종류 있는데요. 불고기랑 카레 있습니다. 닭고기, 닭고기, 카레로 드릴까요?
카레.
네, 실례하겠습니다. 두 분 마실 음료는 어떻게 드릴까요?
제로 콜라 주세요.
제로 콜라랑 음료 괜찮으세요?
저는 지금 그들을 데리러 공항에 가고 있어요. <laughs> 동생을 당황시킬 생각에 벌써 너무 신나요. 아니, 사실 저 샤를드골 데리러 나가는 거 처음이라서 <laughs> 사실 지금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거든요. 그치만 잘 찾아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20분 뒤에 도착인 것 같고, 그래서 짐 찾고 이렇게 하면은 좀 더 늦게 나오지 않을까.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미친. 너무 떨려. <laughs> 언제 나올라나? 휴.
아, 김예화다. 오셈. 아기. 죄송한데. 아, 너무.
어머머머, 미친.
배달 왔고요. 이거 왕 큰 걸로 사왔고요.
미친.
이거 심지어 전주 비빔 참치마요.
너무 좋다. 미친. 맛있겠다.
개 맛있겠지?
어?
야, 이거 빨대 챙겼어.
이거 뭔데? Ici. Juste à côté.
32 avenue Daumesnil?
Ouais, à côté de la gare de Lyon.
Ouais.
괜찮아? 뭐가 힘들어? 공기. 공기가 힘들어?
비행기 공기.
공항의 공기.
Votre voix, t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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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oi.
<laughs> Oui, ça c'est mauvais côté.
Bah oui.
응.
Oui, parce que demain, n'importe qui, on va dire de pas très gentil, s'il arrive à accéder à ces informations-là, il
응. Ouais. Ah ouais. 어때? 너무 예쁘지?
뭐야, 너무 예쁘잖아.
야, 미쳤다.
김장 완전 예쁘지?
네? 우와, 야.
대박이지?
야, 완전, 완전. 야, 나 그냥 여기 하루 종일 있어도 될 것 같아. 야, 여기.
아니, 그리고 앞에 view가 너무 예쁘지?
오! 아니, 너무 잘 골랐는데, 너?
그지?
얘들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빨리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개맛있겠다, 개맛있겠다. 저 너무 추하게.
<laughs> 네, 웃겨서 찍는 거예요.
<laughs> 추하게. 아, 예쁘게 생겨서.
드세요. 야, 근데 너무 맛있겠다. 빨리 먹어. 안 상했겠지?
어머머.
냄새 너무 좋지. 안 상해, 안 상해. 솔직히, 그리고.
나 지금 귀염인데?
어, 너 완전 닮았어.
너무 맛있네?
귀여워요?
귀여워요. 저희는 지디 사누키아에 갈 거고요. 지디우동 먹으러 갈 거거든요. 저번에 제가 우엉밥을 못 먹어서 아쉬웠는데 지금 살짝 배불러서 <laughs> 아마 동생 먹는 거를 뺏어 먹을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피로가 싹 풀리시나요? 조심해. 옷에 안 묻게. 네. 언니 얘 국물도 뺏어 먹어. 나도 좀 뺏어 먹을게. 와, 언니 그리고 밥 먹어봐.
맛있어?
어, 완전. 기다려봐. 나 저거 좀 받게. 사랑이 가득하군. 저희는 지금 피라미드를 보러 가고 있고요. 가서 또 관광객 인증샷을 찍어줘야 돼요.
릴스 찍을
살짝 지금 밥을 먹여놨더니 텐션이 너무 올라와서. 나온다니까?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gasps> 나온다.
우와.
<laughs>
야, 반응, 야.
이야.
반응, 야.
아, 진짜.
아니, 왜 저래?
야, 무서워.
<laughs> 왜 저래?
야, 지연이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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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랑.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보고. 웃어야지, 웃어야지, 치즈.
아, 왜 저래?
Gracias.
Muchas gracias.
Muchas Muchas gracias.
Muchas. Muchas gracias. Porque sabe por qué muchas?
¿Por qué?
Gracias, gracias, c'est féminin.
Ah.
On dit mucha.
Mucha.
Gracias. C'est mucho, c'est quand c'est masculin.
Mucho, D'accord.
Alors, muchos gentes, gente ya. Oh my God, c'est ça. Ay, ay, ay,
아야, 아야.
ay.
말 타고 간다.
왜?
어? 가끔 그래.
저 말소리인가?
어, 문 열어봐. 따라 따라 따라.
아, 웃겨.
저렇게 하시는 거야.
웃기지? 아, 웃겨. 맛있겠다. <laughs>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이건 크로와상, 이건 빵오 쇼콜라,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빵오 스위스. 그리고 이거는 바닐라 맛 요거트.
와. 그 녀석이라고 하면.
맛있으세요? 어떠세요? 근데 님 크로와상 안 드셔보셨죠?
진짜? 어떻게 그래요?
얘는 초코든 빵 이런 거, 초코소라 빵 이런 거 먹어가지고.
아니, 버터가 다른가? 너무 맛있네?
맛있지? 맛있으세요? 신기한 맛이죠?
난 진짜 크로와상이 제일 좋아. 야무지게 드시네.
어, 너무 맛있어. 내 거야.
응, 다 먹어. 절대 안 건드리니까.
너무 맛있어.
모두가 행복해.
저희는 이제 에스카르고를 먹으러 갈 거예요. 에스카르고랑 아마도 양파 스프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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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가지고 먹을 것 같고요. 비가 와가지고 약간 머리를 가리고 가고 있습니다. 귀엽다. 한상이구만.
저기다 왜 두셨는지 알겠다.
오른손에 이제 힘 빼고 고정하게. 그렇지.
이건 왼손인데.
아, 왼손. 먹어봐.
아, 진짜 맛있어, 먹어.
맛있지? 맛있지?
어때, 어때? 맛있지? 너 스타일 아니야?
그냥 그래.
그냥 그래? 맛있는데?
웃겨.
저분들 계산하고 계세요.
막 목이 타세요?
아니요. 여유로워요.
어. 아우, 아주 그냥 매니저가 아주 그냥 장난 아니세요? 오, 예쁘다, 예쁘다. 됐다, 됐다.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이거를 꼭 타고 싶으시다는.
애인 귀여워.
귀엽네.
야, 재밌어? 재밌어 보여. 재밌겠지?
아, 왜 저래? <laughs> 노래 왜 이래? 나한테 안 오네. 오리가 신기한 한국에서 온 관광객들.
애인 귀여워. 이렇게 안, 오리가 어떻게 이렇게 귀여워.
오리가 뭐 항상 그렇죠 뭐. 와, 진짜 곧 지구 종말할 것 같은 틸리리 공원이고요. 네, 그치만 그들은 행복해요. 하는 거야? 와, 너무 예쁘다. 와, 멋있는데? 헉, 너무 멋있는데? 와, 대박. 이렇게 사람이 없는 셰익스피어. 사진을 못 찍는구나, 안에서는. 헉, 예쁘다. 괜찮나요? 네. <laughs> 네.
아니, 전혀요, 전혀요, 전혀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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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 이제 쌀국수를 먹으면은 힘이 날 것 같아요. 이제 쌀국수 먹고 생각해보겠습니다. 괜찮을지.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바투스 타러 왔는데 옆에 그러네. 아직도 안 보이네.
영원히 안 보여.
<laughs> 예쁘다. 아니, 시청 아니야. 국회. 그니까.
<laughs> 우르르르르.
아. 오. 벌써.
그 사람과 요정한.
요정?
음.
오, 맛있겠다. 냄새 너무 좋다. 오. <laughs> 맛있어? 어때, 어때? <laughs> 맛있어?
진짜 맛있다.
언니 이거 먹어. 나 주는 거? 너 먹어. 냄새 미쳤는데? 오, 예쁜데?
되게 맛있어.
유토피. <laughs> 근데 남아 있을란가 모르겠네. 어디 보자구.
와, 진짜 맛있는 거 이렇게 많아?
들어오세요. 있을 거 있다. 이거거든?
야,
네, 맛있겠다.
음?
들어서 드세요. 내가 꺼내줄까? 응.
어때야?
어때, 어때, 어때?
맛있어.
드세요. 근데 달아. 당연하지. 초콜릿이 가득 들었어. 우유 먹고 싶다. 와.
Ну, может, еще дальше ехать.
왔는데 날씨가 너무 구려요.
흐리지만
네. 심한.
꽃이는 멋져요.
<laughs> Merci.
Merci.
오, 진짜 크다. Est-ce que... Oh oui, c'est bon. Merci. Merci bien. Bonne soirée. 초코 먹어봐. 이거 사진 한번 찍어줘.
그니까.
오, 어때? 오! 맛있다. 오픈런이세요, 오픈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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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올라간다, 올라간다. 어머, 너무 맛있겠다. <laughs>
소시지 먹고 싶은 사람.
맛있어? 맛없어?
그냥 소시지.
<laughs> 저희는 루브르에 가려고 나왔어요. 오늘부터 언니가 없어서 제가 혼자 babysitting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laughs> 살짝 벌써 힘들고요. <laughs> 가보겠습니다.
또 마카롱을 비교해보러 왔어요. 어제 먹은 거랑 다른 브랜드로다가. 피곤한 그녀.
자,
비교해보세요, 어제 거랑.
좀 더 그 꾸덕한 게 많아.
그래? 그러네. 어떤 게 더 맛있어? 이거? 날씨 요괴와 함께하는 여행은 이렇습니다. 아, 나.